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육십육 세 김도현이라고 합니다. 삼십 년 동안 시청에서 노인복지행정 업무를 담당했고 지금은 퇴직해서 어르신들께 복지 정보를 알려드리는 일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요즘 버스 요금 얼마나 나오세요? 매달 지하철 버스 요금으로 이만 원에서 사만 원씩 나가는 돈, 사실은 하나도 안 내셔도 되는 지역이 많습니다. 지역에 따라 연 최대 백팔십만 원까지 절약하실 수 있는 정책이 이미 시행 중인데요. 그런데도 몰라서 그냥 내고 계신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저도 복지관에서 상담하다 보면 이거 신청해야 되는 거였어? 내가 받을 수 있는 줄도 몰랐어요 라는 안타까운 말들을 하루에도 수없이 듣거든요. 육십팔 세 이정숙 씨는 제 도움으로 여러 혜택을 신청하신 후 김 선생님 덕분에 연간 이백만 원 이상 절약하고 있어요 라고 고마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내 나이에 내 지역에서 어떤 교통비 혜택이 있는지, 신청은 어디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하나하나 쉽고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모든 혜택을 다 받으시면 한 달에 최대 십오만 원, 일 년이면 백팔십만 원까지도 교통비를 아낄 수 있거든요. 게다가 지금까지 몰랐던 무료 서비스들도 새롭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영상 마지막에는 제가 공무원 시절 알게 된 혜택 신청 꿀팁도 특별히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혹시 주변에 이런 정보가 필요한 가족분들이나 친구분들이 계시다면 꼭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모든 어르신들이 이런 혜택을 알고 계셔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자, 먼저 가장 중요한 이야기부터 해드릴게요. 혹시 어르신들 지금도 버스비나 지하철비 내고 계세요? 그럼 당장 손해보고 계신 거예요. 첫 번째로 지하철 무료 혜택입니다. 서울과 수도권, 부산, 대전, 광주는 육십오 세 이상이면 지하철이 완전 무료예요. 대구는 현재 육십칠 세부터 무료인데 이천이십오 년에는 칠십 세로 변경될 예정이니 참고하세요. 칠십 세 박순자 씨는 삼십 년 넘게 지하철비 내다가 이제 공짜로 타니까 매달 팔만 원이 절약된다고 하시더라고요. 매일 왕복으로 지하철 타시는 분들은 정말 큰 절약이죠. 두 번째는 버스 무료 지역들입니다. 경상북도는 올해 칠월부터 칠십 세 이상 모든 버스가 무료예요. 울산은 칠십오 세 이상 무료, 경남도 칠십오 세 이상 버스비를 완전 지원해 줍니다. 세 번째, 공항철도도 육십오 세 이상은 완전 무료입니다.
인천공항 갈 때 만 삼천 원 아끼실 수 있어요. 어르신들, 이런 혜택들을 모르고 계셨다면 지금부터라도 꼭 이용하세요. 이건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이거든요. 이제 기차 할인 혜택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이 부분은 정말 많은 어르신들이 놓치고 계시는 혜택이거든요. 만 육십오 세 이상이시면 KTX, 에스알티, 아이티엑스, 무궁화호, 누리로 모두 삼십 퍼센트 할인 받으실 수 있어요. 단 평일에만 적용되니 꼭 기억하세요. 주말에는 할인이 안 됩니다. 육십구 세 최영호 씨는 서울에서 부산 가는 케이티엑스가 원래 오만 구천팔백 원인데 삼십 퍼센트 할인받으니까 사만 천팔백육십 원이더라. 왕복하면 삼만 오천 원 넘게 아끼는 거네라고 계산해서 알려주시더라고요. 특히 올해 새롭게 개통된 노선들도 할인 혜택이 적용됩니다. KTX 이음이라고 서울 청량리에서 부산 부전까지 가는 새로운 노선이 생겼어요. 기존 케이티엑스보다 조금 느리지만 요금이 더 저렴한데 여기에 삼십 퍼센트 할인까지 받으시면 정말 경제적이죠. 양평, 원주, 제천, 안동을 거쳐서 부산까지 가는 노선이라 경치도 좋고 여행하시기에 딱 좋아요. 칠십이 세 김영수 씨는 KTX 이음으로 안동 여행 다녀왔는데 할인받고 경치까지 좋으니 일석이조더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지티엑스라고 수도권 광역급행철도도 육십오 세 이상은 삼십 퍼센트 할인이에요. 파주 운정에서 서울역까지 이십 분 만에 가는 놀라운 속도죠. 동탄에서 수서까지도 마찬가지로 할인 적용됩니다. 정말 중요한 건 대구권 광역철도인 대경선이에요. 구미, 대구, 경산을 잇는 이 노선은 칠십 세 이상이면 완전 무료예요. 정말 큰 혜택이죠. 한 시간 정도 걸리는 거리를 공짜로 다니실 수 있어요. 칠십오 세 이순자 씨는 손자가 대구에 사는데 이제 대경선으로 공짜로 다녀올 수 있어서 너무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공항철도 이야기를 조금 더 해드릴게요. 일반 공항철도는 무료인데 직통열차는 할인만 받으실 수 있어요. 원래 만 삼천 원인데 육십오 세 이상은 구천오백 원이에요. 직통열차의 장점은 서울역에서 인천공항까지 사십삼 분 만에 직행으로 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놀라운 건 서울역에서 미리 항공사 체크인을 하고 짐까지 부칠 수 있어요. 출국 심사도 서울역에서 할 수 있고요. 해외여행 많이 가시는 어르신들께는 정말 유용한 서비스예요. 칠십칠 세 박정호 씨는 공항 가서 줄 서는 시간이 없어지니까 여행이 훨씬 편해졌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이제 온라인으로 기차표 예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어려워하지 마세요. 저도 처음엔 헷갈렸거든요.
코레일톡 앱을 다운받으시고 회원가입하세요. 예매할 때 인원 선택에서 어른 대신 만 육십오 세 이상 경로를 선택하시면 자동으로 할인된 요금이 나와요. 에스알티도 마찬가지예요. 혹시 온라인이 어려우시면 역에서 신분증 가져가서 직접 사셔도 돼요. 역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도와주실 거예요. 이제 정말 중요한 K패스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걸 모르고 계시면 매달 몇만 원씩 그냥 버리고 계신 거예요. K패스는 전국 어디서나 쓸 수 있는 교통카드인데 월 십오 회 이상만 이용하시면 교통비의 이십 퍼센트를 돌려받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한 달에 교통비로 십만 원 쓰시는 분은 이만 원을 돌려받는 거예요. 일 년이면 이십사만 원이에요. 칠십일 세 김정자 씨는 K패스 쓰기 시작한 후로 매달 만 팔천 원씩 돌려받고 있어요. 처음엔 복잡할까봐 미뤘는데 정말 후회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여기서 더 좋은 소식이 있어요. 일부 지자체는 K패스와 연계해서 추가 혜택을 주거든요. 광주는 G패스라고 해서 육십오 세 이상은 오십 퍼센트 환급을 해줘요. K패스 이십 퍼센트에 추가로 삼십 퍼센트를 더 주는 거죠. 경남은 경남패스로 칠십오 세 이상은 버스비를 아예 백 퍼센트 돌려줘요. 인천은 아이패스로 육십오 세 이상은 삼십 퍼센트 환급이고요. 혹시 K패스 발급이 어려우시면 주민센터에 가셔서 도움받으세요. 요즘 주민센터에서 어르신들 K패스 발급 도와드리는 곳이 많아졌어요. 이제 지역별 버스 무료 혜택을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정말 지자체마다 다르니까 꼼꼼히 확인하세요. 먼저 서울 중구는 정말 혜택이 좋아요. 육십오 세 이상 모든 어르신에게 매월 사만 원씩 교통비를 지원해줘요. 버스, 지하철, 택시 다 쓸 수 있어서 사실상 교통비 걱정이 없죠. 육십팔 세 박영희 씨는 중구에 사는데 매달 사만 원 받아서 지하철도 공짜, 교통비도 받고 정말 살기 좋다고 자랑하시더라고요. 강원도가 정말 혜택이 많아요. 춘천시, 강릉시, 삼척시, 홍천군, 속초시, 인제군, 양구군, 정선군, 철원군, 횡성군까지 대부분 지역에서 노인 버스비를 지원해줘요. 칠십삼 세 이명자 씨는 춘천에 사시는데 버스비 지원받아서 시장도 자주 가고 병원도 편하게 다닌다고 하시더라고요. 태백시는 특이하게 택시비 지원이 있어요. 거동 불편한 어르신들을 위해서죠. 평창군은 천원 버스를 운영해서 어디든 천원이면 갈 수 있어요. 원주시는 올해 하반기부터 칠십 세 이상 노인 버스 무료를 시작해요. 충주시는 내년부터 육십오 세 이상 버스 무료가 시작되고요.
경상북도는 정말 대단해요. 올해 칠월부터 칠십 세 이상은 도내 모든 버스가 무료예요. 청송, 봉화, 문경, 의성, 울진은 이미 시행 중이었고 나머지 열여섯 개 지자체도 올해 칠월부터 시작해요. 칠십육 세 최순덕 씨는 경북 안동에 사시는데 시내버스든 시외버스든 다 공짜니까 아들네 집에도 자주 놀러 간다고 기뻐하시더라고요. 울산은 칠십오 세 이상 버스 무료인데 울주군은 더 좋아서 육십오 세 이상부터 무료예요. 경남도 칠십오 세 이상은 버스비 전액 지원해주고요. 순천시는 시월부터 칠십오 세 이상 시내버스 무료 이용을 시작한다고 해요. 인천 강화군도 칠십 세 이상 버스비를 지원하고 있어요. 정말 특별한 건 경주시예요. 칠십 세 이상에게 연간 십육만 원의 무료 택시비를 지원해줘요. 일 회 이용할 때 만 이천 원까지는 공짜고 넘으면 본인이 부담하는 거죠. 칠십사 세 김수현 씨는 경주에 사시는데 무릎이 아픈데 택시 지원받아서 병원 다니기가 훨씬 편해졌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어르신들 혹시 본인이 사시는 지역에 어떤 혜택이 있는지 모르시겠으면 주민센터에 전화해 보세요. 육십오 세 이상 교통비 지원이 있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친절하게 알려주실 거예요. 칠십팔 세 박상호 씨는 우리 동네도 버스비 지원이 있는 줄 몰랐는데 주민센터에 물어보니까 바로 신청해줘서 너무 고맙더라고 하시더라고요. 이제 정말 기대되는 소식을 말씀드릴게요. 새로운 정부에서 발표한 교통비 정책들인데 시행되면 어르신들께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가장 큰 변화는 무상 어르신 패스가 도입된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정액권 개념으로 대중교통망을 거리에 상관없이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는 정책이라고 해요. 지금까지 공개된 내용으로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은 무상으로 제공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구체적인 내용은 아직 나오지 않았지만 일정 금액의 교통권을 무료로 받아서 자유롭게 쓸 수 있게 되는 거죠. 칠십이 세 김영철 씨는 지금도 여러 혜택 받고 있는데 무상 패스까지 나온다니 정말 기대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통신비 관련해서도 좋은 소식이 있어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의 통신비에 대해 세액 공제를 해준다는 거예요. 이게 어떤 혜택이냐면 만약 어르신이 직접 일을 하고 계시면 본인 통신비로 세액 공제를 받으실 수 있고요.
일을 안 하시더라도 자녀분이 부모님 통신비를 세액 공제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업계에서는 약 육 퍼센트의 세액 공제율을 적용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해요. 그러면 연간 통신비 이백만 원 기준으로 약 십이만 원의 세금을 줄일 수 있는 거죠. 육십구 세 이순자 씨는 우리 아들이 내 휴대폰비까지 세금 혜택 받을 수 있다니 가족한테도 도움 되겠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더 좋은 소식은 기초연금 받으시는 분들의 통신요금 감면이 자동으로 적용된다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신청을 해야 받을 수 있었는데 앞으로는 자동으로 할인이 적용될 예정이라고 해요. 기초연금 관련해서도 큰 변화가 있어요. 부부감액 제도가 단계적으로 폐지된다는 거예요. 지금은 부부가 둘 다 기초연금을 받으면 각각 이십 퍼센트씩 깎여서 받거든요. 예를 들어 혼자 사는 어르신은 월 삼십만 원을 받는데 부부는 각각 이십사만 원씩만 받는 거죠. 칠십구 세 박정순 씨와 칠십육 세 정영호 씨 부부는 우리가 왜 부부라는 이유로 돈을 덜 받아야 하는지 늘 억울했다고 하셨어요. 이제 이 감액 제도를 단계적으로 없애서 부부도 혼자 사는 어르신과 똑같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게 될 거예요. 부부 기준으로 매달 십이만 원 정도 추가 수입이 생기는 셈이죠. 일 년이면 백사십사만 원이에요. 팔십일 세 최명자 씨는 그 돈이면 여름에 에어컨 전기료 걱정 없이 시원하게 지낼 수 있겠다고 기뻐하시더라고요. 일하시는 어르신들에게도 좋은 소식이 있어요. 국민연금 감액 제도가 개선된다는 거예요. 지금은 일을 하시면 국민연금이 줄어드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제도를 개선해서 일하는 어르신들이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하겠다고 해요. 육십칠 세 김상호 씨는 나이 들어서도 일하고 싶은데 연금 깎일까봐 고민했었는데 이제 안심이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간병비 부담도 크게 줄어들 예정이에요. 지금은 병원에 입원하면 간병비를 개인이 다 부담해야 해서 하루에 십만 원씩 한 달이면 삼백만 원이 넘게 들잖아요. 새 정부에서는 건강보험에서 간병비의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을 지원하겠다고 해요. 그러면 하루 십만 원 간병비 중에 오만 원은 국가가 내주는 거예요. 팔십삼 세 황영순 씨는 작년에 입원했을 때 간병비만 팔백만 원 들었는데 절반이라도 지원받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며 아쉬워하시더라고요. 임플란트 혜택도 확대돼요. 지금은 두 개까지만 건강보험이 적용되는데 개수를 늘리고 연령도 낮춘다고 해요. 이미 두 개 받으신 분들도 추가로 더 받을 수 있게 될 거예요. 칠십오 세 김순옥 씨는 이미 두 개 받았는데 더 필요한 곳이 있어서 걱정이었는데 추가 지원받을 수 있다니 다행이다고 하시더라고요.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실전 신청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삼십 년 공무원 생활하면서 알게 된 노하우까지 특별히 공개해 드릴 테니 꼭 메모하세요. 첫 번째, 주민센터 방문 최적 시간이에요. 월요일은 주말 업무가 밀려서 너무 바쁘고 목요일, 금요일은 주말 전이라 사람들이 많아요. 화요일이나 수요일 오전 열 시에서 열한 시 사이가 가장 좋아요. 칠십사 세 박미자 씨는 수요일 오전에 가니까 사람도 별로 없고 직원분이 천천히 친절하게 설명해 주셔서 좋았다고 하시더라고요. 두 번째, 필요한 서류를 미리 준비하세요. 신분증, 통장 사본, 건강보험증은 기본이고요. 가족관계 증명서, 주민등록등본, 소득금액 증명원도 미리 발급받아 두시면 좋아요. 이런 서류들은 자주 필요하거든요. 칠십육 세 이정희 씨는 서류 때문에 왔다 갔다 하는 게 제일 힘들었는데 미리 준비해 두니까 한 번에 해결됐다고 하시더라고요. 세 번째, 제가 공무원 시절 알게 된 특별한 팁이에요. 교통카드 발급할 때 지자체마다 발급 장소가 다르니까 미리 전화로 확인하세요. 서울은 주민센터나 신한은행, 경기도는 농협, 인천은 주민센터와 신한은행, 대전은 하나은행에서 모바일 신청도 가능해요. 부산은 부산은행, 광주는 하나은행, 대구는 육십칠 세 이상은 신한은행, 칠십삼 세 이상은 주민센터에서 발급받으시면 돼요. 요즘은 은행들이 많이 없어져서 발급이 불편하실 텐데 주민센터에서 발급하는 곳이 늘고 있으니 확인해 보세요. 네 번째, 복지제도는 매년 조금씩 바뀌니까 일 년에 한 번은 꼭 확인하세요. 작년에 안 됐던 혜택이 올해는 될 수도 있거든요. 칠십팔 세 김명자 씨는 작년에는 기준이 안 맞아서 못 받았는데 올해 다시 신청했더니 받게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다섯 번째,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주변에 도움을 청하세요. 복지관이나 노인정에 계신 사회복지사 선생님들 또는 주민센터 직원분들께 물어보시면 친절하게 알려주실 거예요. 팔십이 세 박수님 씨는 내가 뭘 알아야 물어보지 뭐가 있는지도 모르는데라고 하셨는데 그냥 어떤 교통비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시면 다 알려드립니다. 여기서 중요한 주의사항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첫째, 교통카드 발급할 때는 신분증만 확실히 챙기세요. 교통비 혜택은 대부분 나이와 거주지역만 확인하면 되니까 복잡하지 않아요. 둘째, K패스 같은 환급 서비스는 본인 명의 계좌로만 받을 수 있어요. 자녀 계좌로는 안 되니까 꼭 본인 통장을 준비하세요. 셋째, 수수료를 요구하는 대행업체는 조심하세요. 팔십 세 이영순 씨는 누가 찾아와서 교통비 혜택을 받게 해준다며 돈을 달라고 했다고 하셨는데 이건 사기 확률이 높아요. 모든 혜택 신청은 무료로 도와드리니까 돈을 요구하면 절대 주시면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정책들이 시행되면 어떤 효과가 있을지 말씀드릴게요. 우선 어르신들의 경제적 부담이 크게 줄어들 거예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모든 혜택을 받으시면 정말 연간 백팔십만 원 이상도 절약하실 수 있어요. 칠십오 세 최순자 씨는 교통비 걱정 없이 어디든 자유롭게 다닐 수 있어서 삶의 질이 정말 좋아졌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또한 어르신들의 사회활동도 늘어날 거예요. 교통비 부담이 없으니까 복지관도 더 자주 가시고 친구들도 더 자주 만나시고 병원도 편하게 다니실 수 있죠. 칠십구 세 김영수 씨는 예전에는 교통비 때문에 나가기 꺼려했는데 이제는 매일 복지관 가서 친구들 만나는 재미로 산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도움이 될 거예요. 어르신들이 더 많이 다니시면 시장도 살아나고 상가도 활기를 띨 거예요. 여러분, 지금까지 교통비 혜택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삼십 년 공무원 생활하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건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도 정보가 없어서 못 받는 어르신들이 너무 많다는 거였어요. 팔십사 세 황명자 씨는 나는 그런 거 받을 자격이 없을 거야 라고 생각하셨는데 알고 보니 여러 혜택을 받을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주저하지 마시고 주민센터나 복지관에 가서 상담받아 보시라는 거예요. 혹시 안 된다고 해도 손해 볼 건 없잖아요. 칠십칠 세 김영수 씨는 처음에는 부끄러워서 안 가려고 했는데 용기 내서 가보니 생각보다 친절하게 잘 알려주더라고 하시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자주 물어보시는 질문 몇 가지에 답변해 드릴게요. 교통카드 여러 개 만들어도 되나요? 네, 지역별로 다른 카드를 만드셔도 상관없어요. 다만 본인 명의로만 발급 가능합니다. K패스와 지역 교통카드 함께 써도 되나요? 네, 문제 없어요. K패스로 이십 퍼센트 환급받고 지역 혜택도 동시에 받으실 수 있어요. 다른 지역 가서도 할인 혜택 받을 수 있나요? 기차나 지하철은 전국 어디서나 받으실 수 있지만 버스 무료는 해당 지역에서만 가능해요. 여러분, 혹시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로 지역을 적어주세요. 해당 지역 교통비 혜택이 있는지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어르신들의 생활에 도움이 되는 알찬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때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